자, 오늘은 여기 화명동에 있는 천명유도관에 왔습니다. 이 체육관 제가 처음 와보거든요. 화명동에 이제 체육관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북구 쪽에도 체육관들이 굉장히 발달이 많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관장님 같은 경우는 또 부산에서 또 부산 최고를 졸업하셨고 이제 국가대표 출신입니다. 그래서 예전부터 이제 와보고 싶었던 체육관이고 한번 들러서 이렇게 또 운동도 해보고, 또 이게 제 왜 중요하냐면은 이제 여기 관장님께서 지금 이제 경호고등학교 부산에서 이제 지금 체육고등학교, 그다음 해동고등학교, 이게 경호고등학교 세 군데가 지금 이제 고등학교가 있거든요. 마찬가지로 이번 새로 또 고등학교 생겼는데 개성고? 네, 거기하고 또 이제 지금 경호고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이번 연도도 마찬가지고 이제 내년에도 이제 신입생들이 굉장히 많이 또 들어갈 예정이고, 관장님께서 굉장히 이제 젊으시기 때문에 열정으로 이제 또 부산에 또 좋은 인재들을 이렇게 또 키우려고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또 여기 또 와서 운동하면서 이렇게 뭐 오픈매트 하는 것도 자연스럽게 좀 찍고, 그리고 관장님이랑도 뭐 대화를 할 수 있으면은 뭐 남길 수 있다면은 이런 기록도 좀 남겨보고 싶고, 또 체육관 시설이라든지 다양한 부분들 조금 홍보하는 차원으로 찍어보겠습니다. 보시면 관장님 여기 이력이 있습니다. 이력이 보시면은 체육고등학교 용인대 유도훈련단, 경찰 체력단, 용인시청 청소년 국가대표, 국가대표. 보시면 이렇게 딱 경력이 쫙 엄청난 겁니다. 전국체육대회 1위, 전국체육대회 1위. 이 전국체전 1위가 어떤 건지 알겠죠? 예, 우리나라에서는 최고라는 겁니다. 올라가서도 계속, 예, 좋은 성적을 엄청 내셨죠. 자카르타 국제대회에서도 1등 하셨고, 여기도 실업팀도 1위. 최근까지 선수 활동을 하신 겁니다. 하시고 이렇게 또 회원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거인병원이랑 진료협약 맺으시고 이렇게 훈련합니다. 이제 굳히기 하는데 굳히기 조금씩 해보고 몸 풀면서 영상도 남겨보고 자연스럽게 찍어볼게요. 오늘 이제 그 개천절이거든요. 10월 3일인데 비가 엄청 많이 오는데 오늘 사람들이, 예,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뭐 운동이 되나 안 되나 이런 거는 판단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 <laughs> 제가 봤을 때 오늘도 엄청 하다가, 예, 힘들어서 포기하지 않을까. 최대한 열심히 운동하고 가겠습니다. 자, 이제 굳히기는 다 했고요. 오늘 뭐 딱히 그런 건 없고, 이거 제가 협찬 받은 건 아니고 생일 선물 받았는데 3대 500 그냥 돈 주고는 잘 안 사 먹으니까 이거 받았거든요. 이거 타 먹어보고 리뷰 적고 올리면은 또 3대 500에서 협찬해 줄 수도 있으니까 레몬 맛 한번 먹어볼게요. BCAA거든요. 레몬 가죽 분말 2%에다가 뭐 BCAA는 보통 맛을 중요시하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냄새라든지. 요즘에 레몬을 진짜 많이 먹어서 뭐 보통 술 먹을 때도 레몬 많이 타먹고 왜 레몬을 지금 뺄 수가 없는데 스푼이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요 정도, 요 정도. 양은 통에 한 요 정도 있네요. 애들이 전부 다 셉니다. 엄청 열정이 강하고 확실히 관장님께서 열정이 너무 있으시니까 애들이 너무 잘합니다. 중학생들도 그렇고 저희 유도관에는 이런 중학생들 없는데 좀 잘못된 것 같아요. 너무 잘하네. 아, 이제 자유연습하니까 오늘 유도 도복을 안 입고 주짓수 도복을 입고 와서 조금 유도할 때는 조금 제가 어드밴티지를 받을 것 같은데 그래도 안 다치고 뭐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또 오픈 매트인데 관장님께서 이렇게 또 오픈 매트 중간에 또 이렇게 기술도 알려주십니다. 보통 오픈 매트 하면은 그냥 이제 이렇게 오픈 매트 하면서 선생님께서 직접 뭐 수강료를 받으시는 게 아닌데 이렇게 아이들 또 개인적으로 지도를 해주십니다. 자타공영, 정력선용. <laughs> 학생들이 열정이 엄청 많고 관장님께서 이렇게 또 주말인데 이렇게 오픈 매트 열어서 알려주는 열정이 있으니까 학생들이 또 이렇게 나와서 자체적으로 훈련을 하는 것 같습니다. 다 보기가 너무 좋네요. 굳히기 시간도 지금 거의 지금 한 30분 넘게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이게 선기술만 지금 집중하는 게 아니고 굳히기랑 선기술 다 고루고루 이렇게 발전을 시켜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기가 너무 좋습니다. 이거는 이제 지금 기술 전체적인 설명은 이제 그 팔 얽어 비틀어 꺾기 그거에 변형을 시켜서 이제 그 팔 가로 누워 꺾기까지 가는 연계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게 거의 다 이제 굳히기에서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요거 몇 개만 알아놔도 뭐 굳히기 할 때 전혀 문제점이 없습니다.
Yeah. I'm not gonna lie, 다들 하지 뻔한 이야기. Her brain fried. My lady pop a Xanny, other lady popping Molly. Why she waiting on me? 여긴 나의 area, 여긴 my area. Keep on heading if you want. I drive it like you know. I don't wanna hear you. 지겹잖아 이제 넌 like I'm Van Gogh, cutting my hair. I just keep going though. 소신껏 날 믿고 I fly non-stop. Cali에서 New York 구름 위로 hop on. Drive out and riding birds, honeyberry counting dogs. I do what I wanna do. 그게 나의 무니워. 너넨 꿈꾸지 말만 많지 just do it. Like Nike, just do it. Get to know me and I 내 flow 가 작은 눈이 분위기는 chill. Fendi snakes on my belt. Yeah, I'm feeling first class. Yo, don't cash flow. Ooh, pop it on my glass. Ooh, pop that, pop that pass. Ooh, smoke that, smoke that gas. Cash play, blackjack, monkeys on my pick. 100, 200, multiply. Dollar sound, smile, lullaby.
My come on, never sleep on me. Eyes on my chain, 숙여 너의 고개를. What you looking at, fool? 너의 눈 흐리멍텅했고 Find your comfort from another, yeah. I go low like undercover, yeah. Wanna know my name, 죽지 않은 이름 위에 부어버려 기름. Guess you can't even guess me, 'cause I ain't maybe. High low 확실해, not like maybe, yeah. Level lemon, welcome to my palace. 찾지 않아 Alice, you just keep on wonder. You just keep on wonder. 찾지 않아 Alice, but 너의 memory. I just pop a bin, Jenny how you been? 나는 걸어 Boeing 747 날개 위 get ready. Like I wanna get late. 준비해 빨리, we ain't got a lot of time, man. Wavy night. Jameson hit the rock bottom. 잃어버린 정신머리들, yeah, I got 'em, yeah, I shot 'em.
왜 이렇게 느려 이게.
모든 problems 언제까지 기다려야 할래 now gone, yeah.
아, 네. 운동 많이 되네요. 지금 처음에 시작할 때 얼굴이랑 지금이랑, 네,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런 데 와가지고 이제 중학생들 던지면서 이제 자신감 얻어가지고 전국대회 나가는 거지. 이제. 너무 센 사람들이랑 하면 지면은 자신감이 떨어지니까 이럴 때는 슬럼프 관리를 하는 거야. 약한 애들만 잡으면서 이제 나의 용기를 북돋는 거지. 그래가지고 자존감 높이고 나서 이제 전국대회 가야지. 아, 나도 시합 뛰거든. 안잼도 동해대회 뛰어서 또 이제 나이가 거의 이제 40 다 돼가니까 이제 조금만 더 해보고 이제 그만둬야지. 오늘 여기서도 훈련 진짜 많이 되고 있습니다. 이 찬호 앞에 찬호라는 친구 중학생 친구인데 눈여겨봐 주십시오. 제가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내 팁 줬지? 적극적인 공격. 여기서 죽어야 돼. <laughs> 화이팅! <laughs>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년 시합 때 제가 또 그 부산 대회 가서 찬호 보이면 제가 영상 찍어서, 예, 또 많이 이 친구 많이 주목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 너무 잘하네. 오늘 또 여기 또 유도 또라이, 우아유도관 대표적인 유도 또라이, 유도에 미친 자. 지금 몇 학년이지?
중학교 3학년.
그러니까 3학년. 고등학교 때 계속 유도할 거잖아, 맞지? 아마 전국대회에서 무조건 메달 딸 수 있는 친구입니다, 이 친구는. 화이팅! 동해. 자, 이제 오픈매트는 일정 끝났습니다. 끝났고 지금 오픈매트인데 갑자기 타바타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laughs> 빠져나왔습니다. <laughs> 아니, 오픈매트에 타바타 운동 처음인데 나는. <laughs> 저는 이제 애들 열심히 운동하는 거 찍겠습니다. 아, 이렇게, 영상을 틀어서. 좋습니다. 천명!
감사합니다. 자, 오늘 또 운동 너무 잘했습니다. 잘하고 이제 운동하기 전이랑 운동하고 난 후랑 얼굴 상태가 약간 피부과 갔다 온 것처럼 땀도 쫙 빠지고 잘생겼습니다. 유도하면 다 이렇게 되니까 조금 적극적으로 이렇게 또 찾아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또 천명유도관은 위치가 뭐 엄청 좋습니다. 오시면은 1층에 KFC가 있어가지고 바로 KFC 치킨 한 마리 뜯고 올라와서 바로 유도하면 딱 되는 그런 코스입니다. 지금 주차시설도 있고, 특히 뭐 말씀드리자면 관장님 옆에 계시는데 관장님이 진짜 잘생겼습니다. 약간 거의 얼굴이 진짜 완전 연예인급이시거든요. 저보다는 살짝 못생기시긴 했는데, 예. <laughs> 갑자기 근데 관장님 진짜 잘생겼습니다. 너무 젊으시고 또 이렇게 경량급이시기 때문에 유도가 또 뭐 진짜 다양하게 엄청나게 모든 걸 다 할 줄 아시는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화명동에서도 운동하실 분들은 여기 또 천명유도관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관장님이 항상 웃으시면서 반겨주실 겁니다. 나중에 제가 한번 인터뷰 한번 살짝 따볼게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여기 또 천명유도관, 화명점 또 와서 운동을 했습니다. 뭐 국가대표 출신이시고 워낙 또 유명하신 분이기 때문에 제가 너무 와보고 싶었던 체육관인데 여기 위에 보시면은 메달들 보이시죠?
네.
야, 진짜 엄청납니다. 관장님 혹시 체육관에 대해서 소개라든지 관장님에 대해서 소개 좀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clears throat> 천명유도관 관장 황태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일단은 22년도에 이제 새롭게 오픈을 했고, 위치가 이제 화명동에서 제일 중심가에 있고, 1층은 KFC가 있고, 다양한 이제 층에 여러 가지 병원도 있고, 되게 위치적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3층에 위치해 있고, 일단은 제가 체육관을 하면서 제가 국가대표 했던 그런 기술들, 노하우들을 많이들 가르쳐 주고 있고, 저만의 특별한 기술들, 그러니까 뭐 남들이 알지 못하는 그런 새로운 기술들을 많이 알고 많이들 가르쳐 주고 있으니까 방문하셔서 이제 같이 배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또 관장님께서 지금 또 경호고등학교 이렇게 또 지도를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제가 운동을 했는데 이렇게 체육관에서 이렇게 학생들, 그러니까 선수 운동하는 친구들이랑 같이 어울려서 하는 게 쉽지는 않거든요. 근데 관장님께서 하시면서 이렇게 좀 뭐 가지고 있는 그런 포부라든지 학교 운영하면서 가지고 있는 포부 같은 게 있으십니까 혹시?
네. 일단 경호고등학교가 유도부가 창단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인원수는 현재 지금 12명 정도 되는데, 처음에 제가 들어올 때 2명에서 시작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3월 달에 들어왔는데 전학을 이제 한 10명 정도 전학을 했습니다. 와서 이제 학교를 같이 이끌어 나가고 있고, 다들 학부모님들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체육관 아이인데 지금 선수해도 안 늦냐고 그런 이야기를 많이들 하는데, 학생과 대화를 많이 해보면 이 학생들이 정말 유도를 너무 하고 싶은데 사실 이제 부산에서는 할 수 있는 데가 솔직히 좀 제약이 되고 또 많이 갈 수 있는 데가 제약이 되니까 이제 고민을 많이 하다 많이들 포기하는데 제가 경호고로 들어와서 같이 소통을 하면서 같이 해보자고 해서 지금 열심히 하고 있고, 뭐 물론 실력으로 따지면 조금 많이 미흡하지만 정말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남들보다 더 열심히 하려고 새벽 운동도 하고 오후 야간도 하고 진짜 열심히 몇 배라도 더 따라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애들도 실력적으로 많이 올라갔고, 제가 생각하기에 유도가 고등학교 뭐 돼서도 중학교에도 아직 늦지 않았다. 선수라는 게 꼭 뭐 초등학교 때부터 시작해야 된다 그런 건 없다라고 이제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늦게라도 시작을 해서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에 따라서 이 친구들이 성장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좋은 그런 환경을 제가 만들어 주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 열심히 하면 충분히 저는 된다고 믿는 사람이라서 믿고 저희 학교에 오시면 정말 최선을 다해서 저만의 많은 기술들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지금 학교에서 이제 훈련을 마치고 또 이렇게 천명유도관에서 또 개인적으로 또 수업도 더 챙겨주시고 훈련도 같이 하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체육관에서 일반 이제 회원들이 왔을 때 좋은 파트너들이 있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뭐 기술 잘 받아주고 또 기술도 잘 알려줄 수 있는 여러 가지 그런 우리 선수들이 있으니까 체육관이 좀 더 좋은 환경이지 않나 싶습니다.
네. 네. 네.
또 뭐 앞으로 또 계속 이제 부산시 유도를 이끌어갈, 함께 다 같이 이끌어갈 젊은 또 인재들이기 때문에 관장님도 힘써 주셔가지고 좀 더 좋은 그 유도 환경 만들어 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